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역시나 토모큐브 준비를 해봤고요. 현재 유월 삼십일 일곱 시쯤 지나고 있는데 어, 마지막 날입니다. 유월에 시간이 좀 많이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유월달 한 달 고생 많으셨고요. 오는 칠월도 저와 함께 같이 좋은 수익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토모큐브 어, 일단은 칠월 달에 좀 중요한 일정들이 여러 가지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 주가를 바라볼 때 오늘 반등 나왔죠. 그러니까 이게 뭐 이슈가 있었냐, 그건 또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냐가 좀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관점으로 보냐와 그 다음에 그에 따라서 역시나 시나리오, 대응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락을 하지만 저는 뭐 그닥 걱정하는 일이 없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게 어떤 식으로 좀 버는 게 좋은 것이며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좋을지, 그리고 이제 시장은 우리가 예측한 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모큐브 또 이제 좋은 소식이 또 나왔거든요. 그것도 이제 소식 전달드리고 오늘 좀 전체적으로 자세하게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시장은 어떤 식으로 우리가 예측을 했었냐? 뭐 당연히 이제 뭐 떨어질 것이다. 조정 나올 때가 됐어요. 근데 엠에스시아이, 예, 선진국 지수로 편입이 안 되면서 어, 아무래도 실망 매물이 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외국인 쪽에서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리고 토모큐브도 그렇고 다른 종목들도 그렇고 외인들 매도세가 조금은 나왔던 그런 흐름입니다. 근데 이건 역시나 단기적이라는 거고요. 이제 키 맞추기 장세, 바이오, 로봇, 이차전지, 코스닥 지수가 상승하기 위해선 여기서의 상승이 있어줘야지 된다. 예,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조정 중에 있으니까 다시 한 번 더 흐름이 오게 되면은 이제 코스닥 쪽에서의 좋은 흐름이 더 예상해 간다. 이제 이런 말씀 좀 드렸었어요. 근데 우리 토모큐브 그러면은 이 바이오 쪽에서 훈풍이 조, 좋은 바람이 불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우리 토모큐브 지금 이제 일단 오가노이드 관련해서 우리 토모큐브가 좀 강하게 호재를 좀 입고 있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우리 뭐 제 신제품 이런 게 이십육 년으로 밀렸기 때문에 새로운 거 무언가 하나 재료가 있어줘야지만 이런 거 다시 한 번 더 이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토모큐브 움직임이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 많이 말씀을 드렸던 건데 미국에는 이미 서, 법인 서, 법인이 있어요. 그런데 유럽에도 독일을 이제 기점으로 해서 시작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유럽 현지 법인 설립을 했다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지금 요 뉴스 기사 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일단은 앞으로 매출, 그러니까 어 애초에 상장할 때만 하더라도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국내 매출보다는요 해외 매출이 많습니다. 토모큐브는요 육십사 퍼센트나 해외 매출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더 늘어날 건데 지금 그 부분에 대한 예, 호, 호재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앞으로 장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호재인 거지 이게 막 주가가 상승해야 돼 이런 건 아니, 아니에요. 그래서 유월 이십칠일 날 나온 내용이지만 주가에는 아직 뭐 반영이 되지 않은 흐름인 거니까 뭐 지금 하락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보고 있어요? 당연히 재매집 관점입니다. 재매집. 그죠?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여기 삼성 오가노이드 그 발표로 인해서 팡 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누르는 게 아니라 다시 더 그 이슈로 인해서 상승, 상승, 상승. 그러니까 이게 더 어색하다란 말이에요. 누구 좋으라고. 그리고 여기서 차익 실현을 좀 봤어요. 세력 애들이. 그러면은 물량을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모아가는 게 아니라 최대한 낮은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요 구간을, 그럼 얘네가 이제는 다시는 여기 많이 와보면, 많이 와봤자 이제 여기란 말이에요. 여긴데 여기 아래쪽으로는 가격이 떨어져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전 없다란 말씀을 자주 드렸었어요. 그게 요때죠, 요때. 오월, 사월이네요. 사월 말. 사월 말부터 이제는 유월 되면은 여기서 매수 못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레벨업을 했다라는 거고요. 레벨업 구간이 있으니까 여기서 최대한 이때 했던 것처럼 낮은 가격대에서 만원 구간대에서 갔다가 다시 눌렀었죠. 그러면 이제 삼만 원 구간대에서 갔으니까 다시 한 번 더 재매집을 하고 개미도 떠나라고 하고, 그러면은 비교적 최대한 낮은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대로 쭉쭉쭉쭉 가기보다는 누르는 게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런 구간 오니까 다시 한 번 더 많진 않죠. 이십만 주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기술적 반등이다 볼 수가 있겠고, 가다가도 다시 눌러가지고 이런 구간에서 또 모아가는, 그러다가 이제 우리 개미들의 심리적 지지 구간, 요런 구간을 한 번은 무조건 이렇게 깼다가 가는 요런 흐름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다시 한 번 더 그 타이밍에 맞게 매수한다 보다는 얘네들과 함께 조금씩 모아가는 흐름을 가져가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근데 칠월 달에 중요한 일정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가 포인트인 거예요. 포인트.
자, 바이오 유에스에이에서 이제 삼성, 삼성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발표를 한 거죠. 오가노이드, 삼성 오가노이드 출시하겠다. 그러니까 가장 큰 수혜주인 우리 토모큐브가 날아갔습니다. 그러면은 근데 방금과 같은 이유로 하락을 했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오가노이드 관련해서 무언가 추가적인 발표를 하게 되면은, 그죠? 재료가 소멸된 게 아닙니다. 절대. 발표를 하게 되면은 다시 한 번 더 팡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예, 여기다가 설명을 드리, 드렸던 게, 자, 인터펙스라고 하는 게 있다. 그리고 엠알엔에이 서밋, 이 행사들이 있어요. 이 행사들이 나라마다 뭐 이제 행사, 행사하는 이제 일정이 다 다른데 그 일정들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요거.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일단 칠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이제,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참가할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에요. 이 밑에는 좀 강, 가능성이 좀 적은데 하여튼 얘네들 일본, 미국, 한국, 그죠? 중국, 중국도 좀 적긴 한데 하여튼 네, 요거 그러면은 일단 칠월 달 일본에서 행사가 있다, 인터펙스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알엘, 엠알엔에이 요거 칠월 달 또 있죠. 그러면, 그러면은 여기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제 기술, 기술 이전을 추진하거나 뭐 협력 관계 이런 걸 이제 얘기가 이제 기대감이 있는 건데 여기서 오가노이드 관련 얘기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 토모큐브 주가가 한 번 더 반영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부분인 거고, 그래서 저 때에 맞춰서, 예, 일정에 맞춰서 한번 소식 나오게 되면은 최대한 빠르게 우리 소통방 얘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또 타점 이런 거는 다른 종목들도 함께 잡고 있는 여기 통해서 더 또, 예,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우측 상단에 제가 개인 번호를 보여드리고 있죠. 예, 이 번호로 저한테 토모라고, 예, 두 글자만 남겨주셔가지고 요런 내용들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챙겨가셔서 수익을, 예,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들이 제가 원하는 게 이거죠. 수익을 많이 보시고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시청을 해주시고요. 또 기분 좋으니까 좋아요를 눌러주신다. 이건, 이거죠. 그죠? 그래서 채널 성장을 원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이거 토모 까먹지 마시고, 예, 우측 상단에 여기다가 남겨서 챙겨가시길 바란다 말씀 좀 전달드리고, 이제 지금 시장의 조정이 있지만 단기적이다. 지금은 그렇다라면은 지금이 기회다라는 거죠. 예, 기회를 지금 잡아야지만, 이게 기회, 이게, 이게 기회가 아니라 잡아야지만 뭐한다? 수익을 볼 수 있다. 예, 그래서 요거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자, 이제 토모큐브 또 중요한 게, 그렇다면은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 토모큐브가 어떻게 수혜를 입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어, 저는 늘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뭐 보여드렸던 뉴스 기사에서도 뭐 보셨겠지만, 자, 토모큐브가 지금 하고 있는, 제가 말을 설명드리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일부에 불과해요. 일부에. 그러니까 오가노이드, 그리고 세포치료제, 체외수정, 기타 등등등 이 바이오 분야에서 나올 만, 나올 만한 이 기대감들이 일단 일부다. 오히려 비바이오 쪽의 매출이 더 많이 나올 것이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만 하더라도 이제, 그리고 바이오 쪽에 대한 호재, 기대감 이런 것만 하더라도 따지게 되면은 이제 역시나 어 내년에 이십육 년도에 흑자 전환은 뭐 거의 확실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말씀드리는 것도 일부다 알고 가시면 좋겠고요. 이제 지금 우리 토모큐브가 보면은 일단은 지금 주가가 어 새로 나오는 호재 이런 게 아무래도 이십육 년도에 좀 쏠려 있어요. 근데 이번 연도 중반기에서 하반기에 유리기판 관련 이 회사들, 좀 이제 엘지 이노텍, 뭐 이제 에스케이씨 뭐 이런 데를 좀 이제 보고 있긴 한데, 일단 이노텍은 좀 유력해요. 여기와 partnering을 논의, 논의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수주 발표를 이십육 년도, 아, 이십오 년도 중반기에서 하반기에, 언-, 그러니까 언제 할지 모른다라는 거죠. 예, 나오게 됩니다. 발표가, 발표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기존에 과거에 한번 반영됐던 것처럼 유리기판 재료가 하나가 있기는 해요. 하지만 나머지는 이십육 년도에 예, 있습니다. 흑자 전환, 신제품 출시, 글로벌 R사, 빅파마, 이건 이제 이십육 년도 말이에요. 얘네가, 얘네랑 함께 진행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파-, 이제 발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때 이제 주가 상승이 좀 많이 갈 것으로 보고 있어요. 흑자 전환까지 있으니까 많이 갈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번 연도는 당장 그러면은 어, 뭐가 없어. 그러면 뭐야? 유리기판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삼성전자. 그러니까 일정이 중요하다라는 건데, 그렇다면은 삼성전자가 유가 오가노이드 관련해서 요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타겟 발굴하고 선도물질 선정하고 비임상 개발하고 너네가 원하는 오가노이드 내가 만들어줄게 뭐 이런 거, 그리고 내가 그 오가노이드를 어떻게 해요? 다루겠다라는 거죠. 생, 대, 대신에 또 생산을, 생산을 해주겠다라는 거고, 그럼 뭐야? 결국 오가노이드를 다룰 줄 알아야 되는데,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오가노이드 관련해서 그거를 이용해서 신약을 만드는 애들입니다.
그러니까 임상도 거쳐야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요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토모큐브의 에이치티 기술력은 그냥 무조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엄청난 도움이 당연히 될 건데 누가 더, 어, 우리 삼성 오가노이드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할 것인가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아무래도 예, 우리 토모큐브 이쪽으로 생각이 쏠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많은 비교 분석을 해봤는데 역시나 예, 달라지는 게 없다. 여러분들 이제 우리 토모큐브의 에이치티 기술력이 이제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삼성 오가노이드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국제 표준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삼성 오가노이드는요, 당연히 쓸 수밖에 없다. 이 말씀 자주 드리고 있죠. 그러면은 삼성 오가노이드가 중요치 않다. 하지만 지금 당장 일단 단기적으로 무언가 호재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팡! 예, 이거 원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일정을 우리가 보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발표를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시장도 기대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시장이 준비가 돼. 우리 토모큐브 이 세력들의 매집이 준비가 됐어. 그럼 뭐예요? 당연히 어, 호재가 나오기 전에 가격 상승, 이제 말씀드렸던 이십육 년도 이때 재료들이 터지기 전에 가격 상승이 이미 가, 이미 가 있을 확률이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을 많이 드리고 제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정말 좀, 어, 좋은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방금 설명드렸던 삼성 오가노이드, 그 주-, 삼성 바이오로직스, 쟤네가 우리 토모큐브랑 뭐 함께 하든 말든 제 제품을 쓰든 말든 상관이 없다 말씀을 드린 이유가 전 세계적인 흐름이고 빅파마들은 이미 이 오가노이드에 대해서 이미 육 년 전, 칠 년 전 그때부터 준비를 해왔어요. 그리고 빅파마의 니즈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우리 유일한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요런 상황에서 얘네가 과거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있죠. 미국 국립보건원 산하 중개과학기술센터 엔씨에이티에스 여기가 있습니다. 얘네랑 이미 합, 함께 협력을 해서 오가노이드 표준화 국책과제 수행하고 있어요. 그쵸? 그렇다면 무슨 말, 무슨 말이에요? 여기서 이 미국이거든요. 미국 엔씨에이티, 엔씨티, 엔씨에이티에스, 아, 죄송합니다. 엔씨에이티에스, 예, 얘네가 연구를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 표준화하고 있는데 누구 걸 쓴다는 소리예요? 우리 토모큐브의 연구 작용 장비, 이 장비를 쓰고 있다는 소리잖아요. 그쵸, 맞죠? 그러면은 지금 이 엔씨에이티에스와 엠오유를 체결해서 국제 표준, 그러니까 규제를 만들려고 하는, 혜택을 줄, 만들려고 하는 이런, 그죠? 그걸 에프디에이가 하잖아요. 이 에프디에이가 얘네랑, 그죠? 얘네랑, 그리고 얘네랑 엠오유를 체결해서 하고 있는 게 뭐라고요? 그런 규제 만들기 위한 확실한 연구 결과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연구 결과가.
그러면은 연구 결과가 나왔을 때 그걸 통해서 규제, 표준 만들 건데 그 표준은 또 어떠한 것으로 연구를 했, 했다란 소리예요. 우리 토모큐브의 홀로토모그래피 기술을 통해서 했다란 소리죠. 그쵸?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 아까 거기서 보시게 되면은 얘네가 얘기를 하는 것 중에서 암 얘기가 좀 많아요. 대장암, 폐암, 간암, 위암, 유방암 등등등등. 그러면은 이 암은 또 뭐야? 우리 토모큐브에 제가 암 관련해서는 좀 말씀을 좀 많이 드렸죠. 에이치탄, 에이치탄. 자, 여기가 또 어디예요? 미국 보건원. 아까 말씀드렸던 데죠. 그리고 여기 산하 국립암연구소 지원으로 만들어진 에이치탄. 그죠? 여기가 여기서 사용하는 모든 데이터를 모두 이제 토모큐브의 imaging 기반으로 만들어진 데이터로 싹 다 갈아엎었다고. 그쵸? 그럼 무슨 또 무슨 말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오가노이드 관련해서는 이제 동물 실험 대체하기 위한 그 규제로는 우리 토모큐브가 토모큐브의 장비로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또 중요한 것은 이 암, 유방암, 대장암, 췌장암, 신장암, 다광, 자, 기타 등등등 이 분야에서도 우리 토모큐브의 장비만 쓰고 있어요. 이미 데이터만 쓰고 있습니다. 그럼 무슨 말이에요? 이 암 관련해서도 국제 표준이 된다는 소리예요. 표준이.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돌아와서 자, 이, 이 국제 표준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단계가 있는데 지금 일단 보신 것처럼 일단 첫 번째가 연구기관에서 씁니다. 그래서 연구 성과로 기술력을 입증을 해요. 그리고 나서 빅파마들이 사용을 합니다. 매출이 난다는 소리죠. 한 번에 쓰게 되면은 한 삼십에서 오십 대를 얘네가 구매를 할 거예요. 빅파마들이 하게 되면은. 근데 이게 더 확장된다라는 거고 내년에는 신제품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더 빠른 좋은 예, 장비가 나오면 할 수 있다는 소리죠. 하여튼 빅파마가 사용을 해요. 까다로운 검증 과정을 걸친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는 중소 제약기업들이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가 표준화가 됐다라고 얘기를 한, 하, 한단 말이죠. 그리고 빅파마들이 연구, 연구에 대해서 해당 제품을 활용하다 보면은 빅파마의 선행 연구와 관련이 깊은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아니면 연구제의 데이터를 활용을 할 때 당연히 뭐예요? 동일한 제품을 활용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는 결론이 이미 과거에서부터 나왔습니다. 에스엠바이오센, 에스엠바이오사이언스라고 독일 기업이 있었는데 얘네가 출시한 이 현미경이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표준화가 됐었어요.
자, 그렇다라는 말은 지금 요 과정, 이미 요 과정 거쳐도 되겠죠. 끝났다라고 봐도 되겠, 되겠죠. 그럼 뭐야? 요렇게 가서 이 표준화가 이제는 국제, 누구랑 함께하는? 미국과 함께하는 국제 표준, 한국 표준이 아니죠. 국내 표준이 아니죠. 국제 표준이 이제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예, 현실이 온다라는 거죠. 현실이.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파크 시스템스처럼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말은, 자, 삼십만 원을 거의 찍었습니다. 칠천삼백 원이었던 종목이요. 칠천삼백 원이었던 종목이. 그렇다라는 말은 이 파크 시스템스도 주가가 레벨업 구간을 많이 거쳤다라는 소리고요. 그러면은 또 우리 토모큐브처럼 저는 또 말을 하겠죠. 여러분들, 이제 이 가격 아래로는 매수를 못해요. 어렵습니다. 이런 말을 제가 또 하고 있겠죠. 지나갔어. 그럼 또 뭐야? 나중에 미래에서는 아, 이때 살걸. 절대로 여기서 매수를 못하는, 예, 그런 상황이 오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러면은, 예, 당연히 저는 말씀드릴 수밖에 없겠죠. 떨어지든 말든 뭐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뭐 아예 없잖아요. 그냥 하락세가 굉장히, 매도세가 굉장히 약하다라는 포인트입니다. 똑같았죠, 여기도. 그러다가 굉장히 거래량이 바닥을 치는 약한 하락을 보여주다가 갑자기 호재가 나오면서 백오십만 주 돈 쓱 들어오니까 큰 거래량도 아니죠. 살짝 돈이 들어오니까 어때요? 바로 말아올려요, 이거. 그만큼 매도세가 약해요. 그러면 이것도 지금 악재가 없는데 시장에 의해서 뭐 이제 약간의 하락세가 천천히 천천히 나오고 있는데 이러다가 뭐 호재 나와 바로 말아올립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제, 예, 잡았을, 이제 잡을 수 있을 때 천천히 저는 모아가자 관점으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 가지 이제 근거가 생기면은 즉시 즉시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고, 예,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또 설명드리도록 할 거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리고요. 까먹으신 분들 우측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토모 남기셔서, 예, 이 내용들 빠르게, 예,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저는 토모큐브 하면은 문선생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